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토질 및 기초기술사 이백 문제 용어정의 이백육 번입니다. 일 번 정의. 연직배수재 clogging 현상은 침하 촉진을 위해 점토 지반에 설치된 연직 배수재의 필터 구멍이 세립자로 막히는 것을 말합니다. clogging 현상으로 간극수 배출이 느려져 압밀 지연이 됩니다. 대제목 이 번 clogging 현상 발생 원인입니다. 연직 배수재 필터 유효 구멍 크기가 설계 불량 시 필터 구멍이 막히고 필터 주변부 세립자가 형성됩니다. 필터 통과 세립자 코어부에 쌓이게 되고 성토와 샌드매트, 연직배수재, 연직배수재 필터와 연직배수재 코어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. 대제목 삼 번 연직배수재 clogging의 문제점 및 대책입니다. 문제점은 압밀 지연이 발생되고 well resistance 발생, 간극수 유입 속도가 간극수 배출 속도보다 클 때이고 smear effect 발생은 간극수 유입 속도가 감소될 때입니다. 공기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대책으로 연직 배수재 유효 구멍 크기 시험으로 연직 배수재를 선정을 하고 동수 경사비 시험으로 clogging 판단을 합니다. 동수 경사비 아이알은 필터 동수경사 나누기 주변 흙 동수경사로 나누어집니다. 아이알은 삼보다 클 때 clogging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. 시료 진동기에 대한 연직 배수재 필터와 비중계 분석을 실시해서 통과율과 유효 구멍 크기에 대한 구십 퍼센트 통과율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. 이로써 문제 이백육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이백칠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